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실험은 이 촛불이 여기서 꺼지면서 여기에 이렇게 덮어줄 건데요. 여기에 산소가 다 없어지게 됩니다. 그러면 여긴 진공 상태가 돼요. 그러면 이 진공 상태인 물 있죠. 여기 물이 이 진공 상태인 곳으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준비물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 촛불, 그 다음은 여기는 이렇게 산소를 차단할 통, 그 다음은 여기 물, 그 다음은 점어기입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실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제 이것을 여기에 위치할 건데요. 이 중심에 이렇게 위치해 줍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에 한번 불 붙여보겠습니다. 이렇게 불이 붙여졌는데요. 이제 이 위에 이렇게 넣어줄 것입니다. 그러면 이 안에 산소는 줄어들 것이고 여긴 진공 상태가 될 것입니다. 따라서 여기 이 대기압보다 낮은 이 기압이 여기에 들어가면 물이 여기로 빨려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. 자, 한번 이게 꺼지는 걸 보십시다. 잠깐만. 이제 점점 연소가 되고 있어요. 그러면서 이렇게 물이 빨려 들어왔어요. 그리고 이렇게 물이 안쪽으로 들어왔어요. 여러분 봐보세요. 여기에 물이 이렇게 하나도 없어요. 이 안쪽으로 다 들어왔어요. 왜냐하면 여기에 기압이 낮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다시 한번 보시죠.
One, two, three, come on!
Come on, come on.